안녕하세요, 여러분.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. 네, 지난 시간에 지혜롭고 또 예쁘게 자란 딸 두더지한테 엄마 아빠가 물어봤어요. 너는 누구랑 결혼하고 싶냐? 그랬더니 지혜로운 딸 두더지가 뭐라 그랬어요? 꼭 두더지랑 결혼해야 돼요? <laughs> 하고 말했습니다. 딸 두더지는 땅 속에서만 사는 총각 두더지들이 시시해 보였거든. 오, 네, 시시해 보입니까? 아이고, 뭐 시시해 보일 수도 있고, 또 멋진 두더지가 있지 않겠습니까? 네, 어쨌든 이 딸 두더지는 꼭 내가 두더지랑 결혼해야 돼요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어디를 가나 봅니다. 엄마 아빠가 걱정을 합니다. 딸 두더지는 엄마 아빠 두더지의 허락을 받고 신랑감을 직접 찾으러 길을 나섰어. 오, 신랑감을 찾으러 길을 나섰나 봅니다. 야, 대단하다. 그죠? 신랑감을 직접 찾아 나선다는 딸 두더지의 말을 듣고 친구 두더지들은 모두 수군거렸어. 친구 두더지들입니다. 아이고, 예쁜 두더지도 있고, 이렇게 손이 깨끗한 두더지도 있고, 뭐 멋쟁이 두더지도 있고. 이 친구 두더지들이 딸 두더지들을 뭐라고 했을까요? 네, 이렇게 예쁜 백가방을 맨 두더지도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